안녕하세요. 임한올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한 문장으로 원어민 발음 따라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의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Give me a call. 잘 읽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? 원어민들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
Give me a call.
너무 빨라서 놓치셨다고요? 한 번 더 들어보세요.
Give me a call. Give me a call. Give me a call.
눈치채셨나요? 이번 문장에서의 핵심은 give와 me. 이렇게 give와 me 두 단어가 나란히 붙어 있는 경우 give me 라고 따로따로 발음을 하기보다는 give me 라고 함께 뭉뚱그려서 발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Give me에서 v 발음을 빼주시고 give me, give me. 우리 기미 잡티 주근깨 할 때 기미 있죠? 그 기미에서 미음 발음에 조금만 더 힘을 줄게요. Gimme, gimme. 한번 살려서 읽어볼까요? Give me a call. Give me a call. 다른 예문들도 한번 살펴볼까요? Give me a hug. Give me a hug. Give me a break. Give me a break. Can you give me a ride? Can you give me a ride? 잘하셨어요. 오늘 배운 표현을 살려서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발음 실력이 쑥쑥 향상되어 있을 거예요. 케이크에서 발음 연습 꼭 해보시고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. 안녕!